김형윤입니다. 영상으로 오랜만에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되었네요. 저는 지금 영상으로 인사를 드린 장소가 어딘가 하면 중남, 중남미의 육 개국의 중심국가인 파나마에 왔는데요. 파나마에서 제이의 두 번째 도시가 다비드라는 곳입니다. 성경에 다윗의 이름을 딴 도시인데요. 이 다비드에 사역하는 고대권 선교사님 또 김용민 선교사님 사역지를 돌아보러 왔다가 오늘 이렇게 너무 아름다운 곳이 있어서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제 뒤로 보이면 저 멀리 너무 웅장한 자태로 선명하게 서 있는 산이 있는데 볼칸 바로라는 산인데요. 해발 삼천사백칠십오 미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한라산이 천구백오십 미터고 백두산이 이천팔백 미터 좀 안 되니까 그보다도 거의 천 미터 가까이가 더 높은 산이 바로 볼칸 바로, 이 나라에서 가장 높은 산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참으로 너무 멋있게 보이지 않습니까? 비가 개인 뒤기 때문에 훨씬 더 선명한 자태로 이렇게 우리 눈에 들어오게 되네요. 바로 이곳 다비드에서 사역하는 고대권 선교사님과 또 우리 김용민 선교사님 가족과 함께 이렇게 오늘 저녁 식사로 왔다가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곳 다비드에서 이십팔 년 전에 홀로 단신 젊은 두 부부가 왔다가 지난 약 삼십 년 동안 미국 쪽에서는 가끔씩 단기 선교 봉사팀이 다녀가긴 했지만 한국에서는 우리가 처음 방문한 팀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 참 너무 가슴이 짠하고 그리고 또 괜히 너무 늦게 왔구나 하는 송구한 마음마저 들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대권 선교사님이 얼마나 사역을 말씀 중심으로 복음적으로 잘하고 있는지 교회를 이미 세 개째 개척해서 지교회를 섬기고 있고요. 교회마다 건강하게 잘 성장하고 있는 것을 보고 듣고 나누게 되었습니다. 이곳 다비드 산상에서 이 저 멀리 볼칸바루 높은 산이 바라보이는 곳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천지를 지신 만군의 하나님 야훼를 찬양하게 되고 그분의 역사심과 인도하심 속에서 이곳 중남미 지역에도 더 많은 선교사들이 와서 복음을 전하고 주님께 영광 돌리는 일꾼들이 오면 좋겠다는 바람을 갖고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혹시 여러분이 언젠가 중남미 지역에 오실 기회가 있다면 중남미를 대표하는 중심국가인 허브 역할하는 국가인 파나마에 오시길 바라고요. 파나마 수도 시티도 중요하지만 바로 이곳 두 번째 도시 다비드, 너무나 아름다우면서도 의미가 있고 그리고 참 가치가 있는 그런 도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방문해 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곳 다비드에서 볼칸바루가 저 병풍처럼 펼쳐지는 곳을 배경삼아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여러분, 주 안에서 오늘도 행복하십시오. 사랑하며 축복합니다.